파송국가 말레이시아 아래 내용 똑같습니다. 그리고 특별히 오늘 감사패
대전 중부교회도 왔어요.
감사패 대전 중부교회 조상용 목사, 파송선교사 이종현, 국가 몽골 아래 내용 같습니다. 특별히 대구 기독교 총연합회가 우리 암 투병 중인 우리 선교사를 위해서 많은 도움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감사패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총재님 감사패 대구 기독교 총연합회 대표회장 김기환 목사. 귀회는 총회 세계 선교회의 깊은 관심과 기도를 통해 선교 동역자의 모범을 보여주셨으며, 특히 난치성 질병으로 도움의 손길이 절실한 선교사들에게 의료비를 지원하여 주님의 사랑을 몸소 실천하고 본회에 큰 도움을 주셨기에 이에 감사의 뜻을 모아 이 패를 드립니다. 2018년 9월 6일 대한예수교 장로회 총회 세계선교회 총재 정계현 목사, 이사장 김창곤 목사. 크게 좀 박수 좀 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clears throat> 내빈 소개 그리고 이어서 광고까지 임원 총무 되신 현상민 목사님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내빈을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여러 어르신들 많이 오셨는데 시간 관계상 그 자리에서 일어나는 것으로 이렇게 하겠습니다. 우리 먼저 총회 임원 우리 목사님들 장로님들 오셨습니다. 총회장님과 한번 그 자리에서 일어나 주시죠. 오늘 여기 1시에 여기서 임원회까지 같이 해드리겠습니다. 우리 총회 임원 목사님들 장로님들, 서기 목사님하고 총회장 목사님 박수로 우리 환영하겠습니다. 공사 사장님, 이사장님, 총회 운영 이사장님 다 오셨나요? 지금 네, 우리 현재 지금 이사장님 이성화 목사님 다 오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총회 선관위원들 지금 오셨습니다. 일어나 주시죠. 오셨는데 그냥 같이요. 네, 같이 인사를 하겠습니다. 후보 우리 목사님들 장로님들 오셨는데 한번 이 자리에 잠깐 나오시죠. 후보님들은 얼굴만 이렇게 얼굴 보겠습니다. 다 나오시죠.